오늘도 말씀을 가까이 하시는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리라 확신합니다. 그 말씀이 지혜가 되고 능력이 되게 하실 것을 믿고 소망할 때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대강절의 기간을 통해서 믿음과 소망을 더욱더 굳건히 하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는 귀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이끄시는 대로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올 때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이십 장, 오백이십 장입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듣는 사람마다 복음 전하여 복스러운 소식 두루 퍼치세. 모든 사람에게 전할 소식은 어느 누구나 오라. 어느 누구나 주께 나오라. 어서 와서 주의 말씀 들으라. 하늘 아버지가 오라 하시니 어느 누구나 오라. 오는 사람들은 지체 말고서 문 열었을 때에 들어오시오. 생명길은 오직 구주 예수니 어느 누구나 오라. 어느 누구나 주께 나오라. 어서 와서 주의 말씀 들으라. 하늘 아버지가 오라 하시니 어느 누구나 오라. 언약하신 대로 이룰 것이니 누구든지 언약 받을 수 있네. 받은 사람에게 생명이로다. 어느 누구나 오라. 어느 누구나 주께 나오라. 어서 와서 주의 말씀 들으라. 하늘 아버지가 오라 하시니 어느 누구나 오라.
사사기 십구 장 이십이 절에서부터 삼십 절입니다. 그들이 마음을 즐겁게 할 때 그 성읍의 불량배들이 그 집을 에워싸고 문을 두들기며 집주인 노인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집에 들어온 사람을 끌어내라. 우리가 그와 관계하리라 하니 집주인 사람이 그들에게로 나와서 이르되 아니라 내 형제들아, 청하노니 이 같은 악행을 저지르지 말라. 이 사람이 내 집에 들어왔으니 이런 망령된 일을 행하지 말라. 보라, 여기 내 처녀딸과 이 사람의 첩이 있은즉 내가 그들을 끌어내리니 너희가 그들을 욕보이든지 너희 눈에 좋은 대로 행하되 오직 이 사람에게는 이런 망령된 일을 행하지 말라 하나 무리가 듣지 아니하므로 사람이 자기 첩을 붙잡아 그들에게 밖으로 끌어내매 그들이 그 여자와 관계하였고 밤새도록 그 여자를 능욕하다가 새벽 미명에 놓은지라. 동틀 때에 여인이 자기의 주인이 있는 그 사람의 집 문에 이르러 엎드려져서 밝기까지 거기 엎드려져 있더라. 그의 주인이 일찍 일어나 집 문을 열고 떠나고자 하더니 그 여인이 집 문에 엎드려져 있고 그의 두 손이 문지방에 있는 것을 보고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라, 우리가 떠나가자 하나 아무 대답이 없는지라. 이에 그의 시체를 나귀에 싣고 행하여 자기 곳에 돌아가서 그 집에 이르러서는 칼을 가지고 자기 첩의 시체를 거두어 그 마디를 찍어 열두 덩이를 나누고 그것을 이스라엘 사방에 두루 보내매 그것을 보는 자가 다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올라온 날부터 오늘까지 이런 일은 일어나지도 아니하였고 보지도 못하였도다. 이 일을 생각하고 상의한 후에 말하자 하니라. 말씀을 읽기도 부끄럽습니다. 오늘 일어난 본문에 일어난 사건을 보면서 아, 정말 어떻게 이럴 수 있느냐, 아, 어떻게 이럴 수 있느냐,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느냐라는 생각을 거듭거듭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 참 한 레위 사람이 이 첩을 얻었던 그 사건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오늘 본문에 이르기까지 일어나는 일들, 기브아에서 벌어진 일들, 아, 베냐민 지파들이 한 일들, 아, 물론 불량배라고 기록이 되어 있었지만은 아, 그 불량배만이 문제가 아니었죠. 이미 이, 참 이 레위 사람을 영접하지 않았던 아, 기브아 사람들의 아, 잘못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이 모든 일들이 아, 참 어떻게 보면은 더욱더 심해지는, 더욱더 아, 하나에 하나를 더해져 가지고 더 큰 불행과 더 큰 아픔으로 이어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아, 결국에는 아, 이런 일들 가운데 아, 모르겠어요. 뭐 제가 오늘 우리가 본문 말씀을 가지고 누가 잘했다 잘못했다 뭐 다 잘못한 것 같습니다. 아, 그 집주인, 아, 노인, 또 그 노인의 아, 자녀들, 아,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한 일, 거기에 또 레위 사람 아, 뿐만 아니라 뭐 당연히 불량배, 아, 그리고 더 나아가서 아, 이런 일들의 결국 그 결과를 볼 때 아, 그 중에 잘한 사람은 아, 하나도 없어 보이는 것이 사실입니다. 아, 뭐 여인, 죽임을 당한 여인은 어떠냐? 아, 그 여인도 음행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 참 의인이 없, 의인이 없대, 아, 하나도 없다라고 한 아, 그 탄식이 사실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오늘 본문에 드러나는 모든 사람들은 다, 다 하나님 앞에 아, 정말 정말 부끄러운 죽을 수밖에 없는 죄를 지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오늘 본문의 마지막 절에 나오는 아, 그것을 보는 자가 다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올라온 날부터 오늘까지 이런 일은 일어나지도 아니하였고 보지도 못하였도다. 일어나지도 아니하였고 보지도 못하였도다. 뭘 보고 그랬을까? 저는 이, 이, 이 구절을 읽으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도대체 이런 일이라고 했는데 이런 일이 뭘까? 오늘까지 일어나지도 않았던, 자식들이 보지도 못했던 그 일이 뭐냐? 뭐냐? 물론 오늘 본문을 가만히 이렇게 읽고 해석하다 보니까 그 이런 일이라는 것은 바로 그 전에 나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레위 사람이 첩의 시체를 데리고 가서, 싣고 가서 칼을 가지고 그 마디를 찍어 열두 덩이로 나누어서 이스라엘 사방에 보낸 것. 바로 이게 직접적인 이런 일이 아닐까. 그러니까 시체를 받은, 시체 덩어리를 받은 그 사람들이 그렇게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이냐. 사람의 몸을 찢어가지고 우리에게 덩어리를 보낸 것. 이런 일은 일어나지도 않았고 보지도 못했다. 난리가 났던 거죠. 그런데 여러분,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이, 이 구절을 읽으면서 이런 일은 일어나지도 아니하였고 보지도 못하였더라. 도대체 뭘까라고 생각했다고요. 물론 시체에 행한 그 흉측한 일, 그 일을 이야기하는 걸 수 있지만은 더 심각한 것은요, 이런 일의 그 원인, 왜 이 일들이 벌어졌느냐, 왜 이 지경이 되었느냐 라는 일에 대해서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런 일은 일어나지도 아니했고 보지도 못했다 라고 하지 않았다는 것이 두렵다는 거예요. 그게 두려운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행음을 하고 레위 사람이 첩을 드리고 그리고는 그 첩을 데리러 가고 가서 기브아로 들어갔을 때 사람들이 맞이하지 않고 오히려 불량배들이 몰려와가지고 이 첩을 참 이런 지경에 이르기까지 내어주고 또한 행하고 이런 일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전혀 놀라지 않아요. 전혀 놀라지 않아요. 이스라엘 자손들이 일어나지도 않았고 보지도 못했다는 것은 이런 일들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다르게 이야기하면은 이미 이러한 행음이나 폭행이나 살인이나 이런 일들은 흔하게 벌어지는 일이었고 그저 시체를 훼손해가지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보낸 일은 처음 봤다. 얼마나 무서운 일입니까? 얼마나 무서운 일이에요. 그러고 보면 그렇습니다. 요즘 사회에서 일어나는 일들, 여러분 어떻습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뉴스를 들으면은 사건, 사고들이 얼마나 그렇게 많은지요. 정말 황당한 일도 많습니다. 그런데요, 무서운 게 뭔지 아십니까? 그런 일들이 처음 일어난 일들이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사람을 죽이고 상하게 하고 빼앗고 훔치고 너무나도 흔히 들어온, 너무나도 당연히 벌어지는 일들인 것을 사실은 우리는 두려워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상의해야 했던 것은 그저 이 시체에 대한 어떤 일을 할 거냐, 원수를 갚자, 이게 아니었어요. 이 죄의 시작이 무엇이었는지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서 각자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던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돌이켜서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 바로 이것이어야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세상에 일어나는 일들을 당연치, 당연시 여기지 않기를 원합니다. 당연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가면은 지금 세상의 모습이 당연한 게 아니라 이게 이상한 거예요. 우리부터라도 하나님 말씀과 뜻대로 행함으로써 세상과 다른, 다른, 그래서 긍정적인 의미에서 세상 사람들이 우리의 모습을 보고 한 번도 보지 못했다. 이런 세상 속에서 저렇게 진실하게, 성실하게 저렇게 사랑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못 봤다 라고 할 수 있다면 그게 얼마나 대단한 일이겠습니까? 오늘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께 맡겨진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오늘 말씀 참 회개합니다. 아, 말씀 속에 우리 두려운 마음을 주님께 내어놓고 하나님을 구합니다. 세상과 구별된 다른 삶을 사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럼으로써 세상이 우리를 보고 놀랄 수 있도록 우리를 통하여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기도가 하나님께 드려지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분명한 믿음의 확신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